저는 영상 편집을 할 때 게이밍 마우스를 씁니다. 게이밍 마우스도 종류가 많지만 정확하게는 로지텍사의 G502 마우스만 사용을 합니다. 게이밍 마우스는 마우스 자체의 단축키를 세팅할 수 있어서 좀 더 빠르고 편하게 단축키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게이밍 마우스의 단축키를 세팅하는 방법과 어떤 단축키를 어떻게 설정해 놨는지 세팅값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하셔야 할 것은 로지텍사의 게이밍 마우스입니다. 저는 G502 히어로 마우스를 쓰고 있는데 이거보다 사양이 낮은 모델은 매핑할 수 있는 버튼이 너무 적어서 좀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이 마우스가 좋은 건 가격도 괜찮으면서 할당할 수 있는 버튼이 많다는 거죠. 물론 동일한 마우스가 아니더라도 같은 로지텍 제품이면 키를 할당하는 방법은 동일하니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할당할 수 있는 단축키가 그만큼 적어지겠죠? 그 다음 준비하셔야 할 것은 키 설정 프로그램을 깔아주셔야 합니다. 로지텍 홈페이지로 가셔서 G-Hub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현재 컴퓨터에 연결된 로지텍 제품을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우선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이펙트 단축키는 기본값이 굉장히 잘 설정되어 있는 편이에요. 하지만 이 기본 단축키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은 짜증나는 단축키들이 몇몇 개가 있습니다. 한 번에 클립을 잘라주는 Ctrl K나 공백 없이 지워주는 Shift Delete 같은 단축키입니다. 또 한국 사람이라면 반드시 사용하는 한영 변환키 같은 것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제가 이 단축키들이 왜 불편한가 계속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 이유를 알게 됐는데 이런 단축키들의 공통점은 바로 마우스를 잡고 있는 오른손이 계속 키보드로 옮겨간다는 거였습니다. 오른팔이 계속 움직이니까 피로해지고 편집 속도도 더디어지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그럼 단축키를 설정하는 한 가지 기본 원칙이 생겼습니다. 바로 오른손이 움직여야 하는 단축키를 마우스로 옮겨서 오른손이 최대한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G-Hub 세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G-Hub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행을 시켜주시면 저처럼 이렇게 검정색 화면에 자신의 컴퓨터에 설치된 로지텍사 제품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웹캠하고 마우스를 두 개를 쓰고 있죠. 여기에서 이제 바로 이걸 누르시면 안 되고요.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될 게 프로필을 생성을 해주셔야 돼요. 현재 활성화된 프로필이 데스크톱 프로필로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기본값이거든요. 여기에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프리미어프로 관련 프로필이 있고 애프터이펙트 관련 프로필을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놓고 프리미어 프로가 실행이 되면은 자동으로 키들이 변환되는 거죠. 그리고 애프터 이펙트가 실행되면은 또 그 프로필로 변환이 되어서 단축키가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동으로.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니까 먼저 프로필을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파란 글씨 데스크톱 클릭하시면은요, 이렇게 데스크톱 게임 및 응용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데스크톱이라는 프로필 하나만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에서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뜨는 창에서 프리미어 프로를 일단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 드라이브에 Program Files, 어도비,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CC 2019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조금 내리시면은 여기 이렇게 실행 파일이 있어요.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exe. 여러분은 exe 이거 확장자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이 파일을 선택을 해주시고 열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프리미어프로 아이콘이 이렇게 뜬 게 보이시죠? 그럼 이게 프리미어 프로의 프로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요, 프로필이라고 해서 기본값이라고 하나 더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하시면 상단에 보시면 어떻게 바뀌었죠? 프로필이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마우스 버튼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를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하신 다음에 왼쪽에 보시면은 라이트 싱크, 할당, 민감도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할 거는요, 할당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마우스에서 누를 수 있는 키들이 다 나와 있는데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떤 단축키를 실행시킬 건지 여기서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원래 평소에 쓰던 대로 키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바꿀 때는 어떻게 바꾸냐? 여기 왼쪽에서 보시면은 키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키 목록도 있고 키 조합을 만들어서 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동작들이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쉬운 거부터 할게요. 저는 여기에다가 오른쪽 엔터 버튼을 넣습니다. 보통. 그러면은 여기에 숫자 패드에 있는 엔터 버튼을 여기 위에다 넣어주시고, 저는 그 다음에 이 밑에 버튼은요, Shift Delete 키를 제가 여기다 넣어요, 보통. 자, 근데 여기 키 목록에 보시면은요, Shift Delete, 뭐 Ctrl K 이런 키 조합은 없습니다. 그래서 새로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여기 매크로에서 만들 수 있어요. 매크로 메뉴로 이동하시고 새 매크로 만들기. 매크로 이름은 Shift Delete 키 그래서 엔터. 그 다음에 반복할 거냐, 반복 없음, 지금 시작. 그러면은 키 입력 기록을 눌러주세요. 여기에서 Shift Delete를 누르면은 제가 지금 누른 키가 이렇게 지금 딱 기록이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하시고 기록 중지 하시고 저장. 이렇게 Shift Delete라는 키 조합이 하나 생성이 됐습니다. 이거를 끌고 여기 밑으로 또 이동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은 이 버튼을 눌렀을 때 Shift Delete 단축키가 실행된다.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휠 보시면은요, 보통 이제 저는 이게 휠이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양옆, 왼쪽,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로지텍 마우스가. 그래서 마우스 버튼이 더 생겼어요, 이렇게 휠 버튼에. 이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거를 left, 이거를 잡고 여기다가 할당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스크롤도 라이트. 이게 left right가 그 커서예요. 커서 왼쪽으로 가는 거, 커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 왜 이렇게 세팅하면 좋은지는 이따가 제가 실제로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화살표 여기를 누르시면은 마우스 옆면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옆에도 마우스 버튼이 3개가 더 있거든요, 이거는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DPI Shift E 버튼에다가 저는 이제 한영키를 세팅을 하거든요. 한영키가 영어로는요, Right Alt 버튼이에요. 이 Right Alt를 여기다가 할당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두 개 버튼은요, Delete 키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뒤로 버튼은 이제 여기서 매크로 또 하나 만들 거예요. 매크로에서 이번에는 가장 많이 쓰는 거 Ctrl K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키 입력 기록해서 Ctrl K 만들어 주시고 중지, 저장.
그럼 만들어졌죠? 이제 이걸 지우시면, 자, 그럼 컨트롤 K라고 만들어졌죠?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매핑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됐습니다. 이제 Alt 한영키 Delete 컨트롤 K 위에는 이렇게 세팅이 됐습니다. 자, 그럼 한 김에 또 After Effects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프로필을 클릭해 주시고 플러스 버튼, 이번에는 경로가 어도비에서 애프터이펙트 2019로 갈게요. 2019 선택해서 열기 해주시면 역시 After Effects 여기 프로필이 생성이 됐죠. 여기에서 나가주신 다음에 마우스를 클릭, 그 다음에 할당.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먼저 매크로로 해서 키를 세팅을 해줄게요. 자, 매크로 만들기 해서, 자, After Effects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 컨트롤 대괄호 반복 없음, 키 입력, 컨트롤 오른쪽 대괄호 기록 중지, 저장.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또 똑같이. 자, 이렇게 제가 자주 쓰는 단축키를 매크로로 해서 만들어 놨고요. 자, 그럼 여기다 마우스에다가 매핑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단 버튼에는 컨트롤 오른쪽 대괄호, 여기 밑에는 컨트롤 왼쪽 대괄호, 그 다음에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왼쪽 요거를요, 저는 키에서 커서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커서, 그 다음에 라이트, 오른쪽 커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 클릭, 가운데 클릭도 바꿀 거예요. 저는요, 가운데 클릭을 delete 키로 저는 바꾸겠습니다. 키로 가셔서 delete, 가운데 키를 클릭했을 때 delete가 되도록 이렇게 제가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옆면에는 요것도 역시 Right Alt로 한영 키로 역시 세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뒤로 이 버튼은 매크로로 가야 되겠죠. 매크로로 가서 아까 만들었던 Alt 요거 요거 이게 맞나? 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한번 그러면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After Effects를 실행시키면은 After Effects 프로필이 활성화되고, 그 다음에 Premiere Pro를 열면은 Premiere Pro 프로필이 활성화되고, 인터넷을 하게 되면은 데스크톱 기본값으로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우스를 클릭해서 보시면 더 확실히 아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자, 인터넷 할 때 기본값은 이렇게 마우스 버튼이 이렇게 할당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Premiere Pro를 열면은 Premiere Pro에 관련된 단축키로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After Effects도 쓰면은 다 이렇게 After Effects 키로 바뀌게 됩니다. 자, 어떤 원리로 단축키가 바뀌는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단축키 실제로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얼마나 빨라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어프로 영상에서 컨트롤 K로 클립을 자를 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우스를 이거 하나만 클릭하면은 바로 잘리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만 이렇게 삭제시키고 딱 붙이는 거, Shift Delete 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이 버튼 요거 하나만 누르면은 딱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같이 사용할 땐 또 차이가 많이 나요. 여기에서 컨트롤 K 해주고 여기 또 컨트롤 K 해주고 여기를 Shift Delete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건데, 마우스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자, 이렇게 해서 오른손이 전혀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오른손이 전혀 키보드로 가지 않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Delete 키도 이렇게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 오른쪽 버튼 이것만 눌러주면은 바로 delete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왜 마우스 휠 버튼을 왼쪽 오른쪽 키보드 커서로 바꿨냐면요, 이렇게 확대해서 한 프레임씩 이동을 시켜줘야 될 때 있거든요. 그럴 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거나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한 프레임씩 움직일 때 여기 있는 마우스에 있는 여기 보이시죠? 마우스 휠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한 프레임씩 한 프레임씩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이거 쓰시다 보면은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이게 정말 편합니다. 그 다음에 Alt하고 같이 누르면서 하면은 클립을 이렇게 이동시킬 수도 있죠. 한 클립씩, 한 프레임씩. 자, 그 다음에 한영키. 한영키가 진짜 짜증나요. 이게 보통 이제 여러분들 자막 많이 쓰시잖아요. 이렇게 쓰신 다음에 엔터 치고, 그 다음에 뭐 V나 아니면 C, 뭐 커트를 하려고 해요. C. 근데 안 먹히거든요, C가. 이게 한영키가 안 눌러졌기 때문에 지금 이게 또 이 도구 모음의 단축키가 안 먹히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마다 한영키 또 이렇게 눌러주고 또 C 누르고 V 누르고 막 이러셨잖아요. 이거를 저는 여기 마우스 여기 왼쪽 버튼을 할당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영키를 누르려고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 여기서 그냥 이거만 딸깍 딸깍 해주시면은 한영키로 바뀌게 됩니다. 자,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매핑을 시켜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애프터 이펙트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 5번 레이어를 위로 올릴 때는 컨트롤 이렇게 대괄호를 눌러줘야 되는데, 이제는 여기 있는 마우스 요 버튼으로 위 하면 위로 올라가고 아래로 하면 아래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다가 할당시킨 거 이거를 왼쪽 누르면 잘라지고 여기도 누르면 잘라지고 이런 식으로 할당을 시켜놨습니다. Delete 키는 따로 없어가지고 아까 전에 제가 마우스 휠 버튼 클릭하는 걸로 했잖아요. 그래서 마우스 휠 버튼을 클릭하면은 delete 키로 삭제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우스에다가 단축키를 할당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왼손으로 누를 수 있는 단축키는 그냥 그대로 두셔야 돼요. Q라든지 W라든지 이런 것들은 왼손에서 할 수 있는 영역들은 그대로 두시고, 오른손이 키보드로 가지 않게끔 이 버튼들을 마우스로 옮겨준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이 원칙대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단축키를 세팅해 주시면 좀 더 편리하고 빠르게 단축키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계속해서 좋은 영상 편집 꿀팁을 보기 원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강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